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11월 19일 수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안개 속에 선 듯 마음이 흐릿하고 집중력이 떨어집니다. 방향을 잃기 쉬운 때이니 과도한 추진보다는 인문학이나 예술활동처럼 정서를 안정시키는 일에 시간을 쓰는 편이 좋습니다. 산만함을 한 곳에 모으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흐림 속에서도 천천히 길을 걸어갈 때 길이 보일 것입니다. 연애운, 먼저 눈물이 흐르지만 끝내 웃게 되는 운입니다. 사랑으로 향하는 길이 다소 험하고 고독하더라도 그 끝에는 달콤한 보상과 감정의 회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조급함은 내려놓고 조금만 더 힘을 내면 좋겠습니다. 사랑은 때로 늦게 오지만 올 때는 분명하게 옵니다. 금전은 능력은 충분하지만 욕심을 크게 부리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겸손과 절제가 길을 여는 열쇠입니다. 차분히 자신만의 일을 지켜나간다면 자연스럽게 좋은 일이 따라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분홍색입니다. 소띠분, 아쉬움과 미련이 마음을 붙잡아 의욕이 떨어지는 날입니다. 주변에 의지하고 싶어도 도움을 기대기보다 스스로의 힘을 세우는 자립심이 무엇보다 중요한 때입니다. 작은 것부터 다시 잡아 나아가면 흐트러진 마음이 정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사람들과의 교류가 자연스럽게 활발해집니다. 새로운 인연이 다가오고 가볍게 웃으며 대화를 나누기에 좋은 날입니다. 움츠렸던 마음을 조금만 열어두면 예상보다 빠르게 좋은 만남, 따뜻한 연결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은 현재는 다소 불편하고 부담되는 상황일 수 있으나 적절한 인내와 침착한 대처로 마침내 유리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번 어려움을 지나면 오히려 주변에서 인정과 칭찬을 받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따뜻한 햇살이 비추듯 몸과 마음이 한결 편안해지는 때입니다. 지금까지의 노력과 고생이 보답을 가져오며 앞길이 열립니다. 출세와 성장의 흐름이 강하니 희망을 품고 도전해도 무리가 없을 것입니다. 연애운, 말과 행동이 오늘따라 더 크게 울려 퍼집니다. 자연스레 관심과 인기를 얻고 마음에 둔 사람에게도 매력적으로 비칩니다. 원하던 바를 실현하기에 좋은 시기이니 주저하지 말고 다가가세요. 금전은 억지로 움직이지 않아도 능력을 알아보고 기회를 주는 사람이 생깁니다. 조급해 할 필요 없이 차분히 해오던 대로 진행하면 됩니다. 바람이 없어도 스스로 향기를 풍기는 꽃처럼 자연스럽게 성과가 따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토끼띠분, 쉽지 않은 상대를 만나 시험을 받는 듯한 하루입니다. 정면 돌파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 지혜롭게 대응하는 선택이 필요합니다. 지금의 방식만을 고수하기보다는 새로운 관점, 새로운 변화를 시도해야 해결의 실마리가 보일 것입니다. 연애운, 좋은 기회가 눈앞까지 와 있지만 망설임과 주저함이 관계를 멀어지게 할 수 있습니다. 기회를 붙잡는 것도 하나의 능력입니다. 너무 완벽한 타이밍을 기다리면 오히려 지나가 버리니 마음이 향한다면 용기를 내는 것도 좋습니다. 금전은 물질적 성과는 크지 않지만 마음은 오히려 안정되고 편안해지는 시기입니다. 욕심을 내려놓자 새로운 기회가 보이고 귀인의 도움으로 조금씩 발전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성장이 쌓이는 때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 용띠분, 시작은 다소 버겁고 쉽지 않으나 조심스럽고 체계적인 진행만 유지한다면 결국 원하는 결실을 이룹니다. 조급함을 버리고 마음을 굳게 먹는 것이 관건입니다. 오늘은 느리지만 정확한 한 걸음이 더 멀리 가게 할 것입니다. 연애운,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는 말처럼 오늘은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랑의 문을 활짝 여는 열쇠가 됩니다. 말투를 조금만 부드럽게, 배려를 조금만 더 하면 상대의 마음이 더욱 깊게 열릴 것입니다. 금전은 그동안 아쉬웠던 부분을 만회하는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생명력 있는 흐름이라 추진력이 탄탄하며 주변의 방해도 거의 없습니다. 특히 먼저 베풀수록 더 큰 보답이 돌아오는 시기이니 나눔과 협력이 금전운의 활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뱀띠분, 지금 가진 것을 소중히 여길수록 여유와 풍족함이 오래 유지되는 날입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함을 표현하면 의외로 기쁜 소식이 따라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따뜻한 교류가 행운을 여는 열쇠입니다. 연애운, 궁금한 점이 생기면 바로 묻고 바로 풀어가는 소통 방식이 지금은 필요합니다. 오해는 쌓이지 않도록 자주 대화를 나누어 보세요. 마음속 깊은 곳에 묵은 감정이 서서히 풀리며 관계가 한층 부드러워질 것입니다. 금전운, 싫든 좋든 지금은 분쟁을 길게 끌기보다는 빠르게 정리하는 편이 이롭습니다. 순간적으로 신경이 쓰이고 골치가 아프겠지만 결과는 무난하게 정리됩니다. 미뤄둔 일은 오늘 과감히 처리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말띠분, 학업과 공부에 큰 진전이 있는 날입니다. 이해력이 빠르고 집중력이 높아져 능률이 오릅니다. 사람들의 도움도 자연스레 따라와 시험, 학문, 업무 전반에서 만족스러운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어두운 터널 끝에 드디어 밝은 빛이 보이는 흐름입니다. 함께 하려는 태도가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며 서로를 향한 신뢰가 깊어집니다. 가까워질수록 구체적인 행동을 시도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정성 들여 노력한 만큼 정확하게 보답받는 시기입니다. 개인 발전, 수입 증가, 성과 창출에 유리한 때이니 때가 왔다고 느껴지면 지체하지 말고 행동으로 옮기세요. 좋은 결과가 뒤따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기다림이 길어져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으나 그 시간을 만회할 좋은 기회가 곧 찾아옵니다. 실력을 묵묵히 쌓으며 때를 기다리는 편이 유리합니다. 조급함만 다스린다면 상황은 자연스레 좋아집니다. 연애운, 열정만 앞서면 오히려 관계가 어긋날 수 있습니다. 과한 자신감은 자만으로 비칠 수 있으니 심호흡을 통해 마음을 고요히 만들어 보세요. 상대의 템포를 존중하는 태도가 필요한 날입니다. 금전은 지금은 조금 부족해 보이지만 겸손을 잃지 않는다면 풍족한 결실이 뒤따릅니다. 작은 이익에 흔들리지 말고 꾸준히 준비하면 성취가 확실히 보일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원숭이띠분, 답답하고 손해보는 듯한 하루일 수 있으나 베푼 만큼 반드시 돌아오는 때입니다. 지금 심은 배려의 씨앗은 시간이 지나 확실한 행복이라는 열매로 다시 찾아옵니다. 순간의 감정에 흔들리지 말고 너그럽게 하루를 보내보세요. 연애운, 불안정한 감정에 흔들릴 수 있으나 책임감 있는 태도가 관계의 균열을 다시 붙여줍니다. 기대보다 천천히 나아가더라도 진심이 담긴 노력은 반드시 상대에게 전해질 것입니다. 금전은 예상치 못한 문제로 일이 늦어지고 손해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억지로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지식을 쌓고 준비하며 때를 기다리는 편이 더 유리합니다. 지금은 공부의 시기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닭띠분, 해야 할 일이 쌓여 분주합니다. 자칫하면 스트레스가 높아질 수 있으니 우선순위를 정하고 차근차근 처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지금은 힘들어도 끝까지 해낸다면 시간이 지난 후 높은 만족감을 얻게 됩니다. 금전은 막혔던 일이 서서히 풀리는 때입니다. 마음을 단단히 하고 차분하게 지켜보면 자연스럽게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주변에서 건네는 조언 속에 작은 힌트가 숨어 있으니 귀 기울여 보세요. 금전은 직감이 정확하게 맞아떨어집니다. 마음이 이끄는 방향을 믿고 따르는 편이 이롭습니다. 현재 재정 상황은 비교적 안정적이니 새로운 확장보다는 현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은색입니다. 개띠분, 축하받을 만한 큰 경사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그동안 바라던 소식이 현실이 되어 마음이 환해집니다. 오늘만큼은 스스로에게 기쁨을 충분히 허락해도 좋습니다. 연애운, 감정의 파도가 높이 치는 날입니다. 좋았다가 어두워지고 다시 괜찮아지는 흐름이 반복됩니다. 이럴수록 중심을 잃지 않는 단단한 마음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깊게 숨을 들이쉬고 천천히 움직이세요. 연애운, 새로운 외부 기회보다는 내부에서 하던 일, 익숙한 분야에서 길이 열립니다. 믿을 수 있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더욱 좋은 성과가 있으며 단단하고 안정적인 금전 흐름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막혀있던 흐름 속에서 변화의 실마리가 드러납니다. 오래 붙들고 있던 낡은 방식이나 관계를 과감히 내려놓으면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시작은 다소 어색해도 곧 안정과 결실이 찾아오니 좌절하지 않는 끈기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답답한 문제로 마음이 무겁다가도 우연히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기회가 왔을 때 주저하지 않고 움직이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한 발 더 다가가는 것이 복을 부르는 행위입니다. 금전운, 지금은 다소 불편하고 어려운 금전 흐름이 이어집니다. 그러나 겸손한 태도와 조심스러운 판단이 오히려 길을 열어줍니다. 무리한 추진보다 상황을 정확히 살피며 한 걸음씩 나아가는 편이 더 유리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